아, 아, 웃다가 끝나버리겠네. 그쵸? 자, 일단 리방 한번 빠르게 했고 지금 남은 시간이 어, 어이없게도 한 삼 분 남았기 때문에 삼 분간 또 인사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삼 분 카레 마냥 삼 분 대화하고 가자. 우리 다음 주에 또 보기 힘들잖아. 일반으로 안 갔어. 일반, 이, 아, 씨, 그러네. 일반이 더 잘 주지, 참. 어. 아, 맞아? 하영님도 일반으로 해서 구천 배 나온 건가? 다음 주에? 다음 주에 새벽이요. <laughs> 다음 주 새벽반. 약은 어쩌다 그렇게 됐습니다. 예. 다음 주만 새벽하고요. 아, 이거 일반으로 가보자. 아, 그러면은 낮에 함께 그거를 못하겠구나. 케마를. 중간중간 일어나면 꼽사리 끼러 올게요. <clears throat> 낮 케마가 또 더 뭐랄까 흥미진진해 보이더라. <laughs> 어, 진짜 일반이 더 잘 주는 것 같기도 하고. 다 좋은데 뭐가 안- 뭐가 힘들었어요? 살아있는 게 아닌데 눈, 코, 입 좀. <laughs> 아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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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그거예요. 저의 뭐랄까? 저의 자존심? 퇴근당했어? <laughs> 고생하셨어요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아, 비트코인 아무도 못 맞춘 거 살짝 충격이었어. 아, 고생했어, 페페야. 주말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보자. 자, 그러면 저도 어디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랑 마지막 인사하려고 삼 분 리방 켜본 거고요. 자, 일단 이번 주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, 자, 다음 주는 열두 시부터 다섯 시 새벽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날 새벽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 안녕 안녕. 좋은 꿈 꾸세요. 빠이빠이.